새로운 리그에서의 경쟁인데요.
Hello, everyone, and welcome to Camp Nou.
살아남아서 더 높은 곳으로 가기 위한 첫 번째 경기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경기는 바르셀로나의 홈그라운드 캄노우에서 열립니다. 바르셀로나 서포터 꾸레들의 응원 소리가 가득한데요. 이곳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는 바르셀로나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45분 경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바르셀로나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뒷공간으로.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전방으로 길게. 레반도프스키.
수비가 따라붙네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손흥민 직접 치고 나갑니다. 슈팅! 선제골을 올립니다. 호날두 클럽 입단 이후에 10번째 골을 기록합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슛! 추가점을 올립니다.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손흥민 슛도 슛입니다만 멋진 드리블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스에 다가갈수록 득점할 확률도 당연히 높아지거든요. 멋진 드리블로 골을 만들어냈네요.
맨체스터 때립니다. 잘 막아냅니다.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전방으로 갑니다. 카세미루 공 끊어냅니다. 리카 에르난데스.
파울이 될까요?
네이마르 왼쪽 측면으로.
여기서부터는 이제 압박이 거세지는데요.
파울 아닙니다. 공간으로 패스. 끊어냅니다. 키퍼 길게 찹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프레드 찔러 넣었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받았는데요. 제쳐내 슛! 드리블 돌파 이후에 슈팅까지 연결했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드리블하면서 슈팅 각도를 잘 봤어요. 아주 좋은 시도였습니다.
상대 빠른 역습 잘 막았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머리에 맞췄어요. 야, 이걸 막네요. 바르셀로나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박스 중앙으로 걷어냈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레반도프스키. 레반도프스키 찔러주는 패스.
아, 옵사이드인가요?
받았습니다. 슈팅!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골키퍼가 얼어붙을 만큼 빠른 슛이었습니다.
아, 거침없는 슈팅이네요. 차는 순간 골이라는 거 알았을 거예요.
호날두 두 골을 기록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현재 3대 0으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좋은 찬스. 자, 때립니다.
헤더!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호날두 여기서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멋진 활약을 선보입니다.